안녕하세요, 리클입니다. 오늘은 이 옆에 보이는 청자켓 소매를 줄일 건데요. 어, 일반 청자켓 소매랑은 달라요. 옆에 카우스 모양이 있기 때문에 카우스 모양 다 뜯어서 위로 올려서 길이를 오 센티미터 정도 줄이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청자켓 소매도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길이는 오 센티미터 정도 줄여줄 겁니다. 그래서 오 센티미터 표시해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청자켓 같은 경우에는 다른 청자켓이랑 좀 달라요. 여기에 카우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카우스 부분도 오 센티미터 올려줘, 올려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오 센티미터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소매 쪽에 비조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비조를 달아주면 이 모양이 되거든요. 이거는 거의 그 와이셔츠 소매의 길이 줄이는 거랑 거의 동일합니다. 동일한 게 아니라 똑같아요. 자, 이제 그리고 카우스를 달아주면 되는데, 카우스 달려면 밑에 달아줘야겠죠. 근데 딱 봐도 소매 품이 크단 말이에요. 이만큼이 커요. 그래서 이거는 앞에 주름을 넣어서 작업을 하는 건데, 원래 옷이 나올 때부터 주름이 잡혀서 나와 있습니다, 소매는. 그래서 거기보다 조금 더 줄여서 이 카우스 사이즈 맞춰서 다시 카우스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소매 주름부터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주름 잡은 상태에서 이제 카우스를 달아주면 됩니다. 그 스티치 자국에 그대로 박아줘야 옷이 이쁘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 해서 소매 수선이 끝났습니다. 이 비조도 올리고 카우스도 올려서 수선했습니다. 근데 일반적인 청자켓은 이렇게 카우스가 있는 제품이 아니에요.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소매가 다 이런 식으로 나오죠. 그래서 요 트임이 짧아지는 게 상관없다 그러면 밑에서 고치고, 난 트임이 길어야겠다 하면 어깨에서, 이것도 어깨에서 작업할 건데 이렇게 어깨에서 올리는 작업을 많이 합니다. 근데 카우스 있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밑에서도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거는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